안녕하십니까. 저는 2025학년도 정규 부회장 후보로 출마한 이지온입니다. 저는 1학년 된 학급의 일원으로서 2학년 된 학생회이자 학급 부반장으로서 학교 생활을 하며 느꼈던 점을 토대로 여러분께 공약 3개를 약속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공약은 자판기 설치인데요. 저희 많은 학생들이 자판기 설치를 원하고 있다는 걸 저도 압니다. 준비를 하고 있으니 저를 뽑아주신다면 적극적으로 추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공약입니다. 먼저 상황을 보시죠.
아, 이게 무슨 냄새야!
이런 상황 한 번쯤 다들 겪어보셨죠? 저는 화장실에 방향제와 탈취제를 설치해 이런 상황들을 예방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쓰레기통 설치입니다. 야외에 쓰레기통이 없어서 불편하다는 의견들이 많았는데요. 저는 야외 쓰레기통을 설치하고 더욱 깨끗한 학교 환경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핸드크림 비치입니다. 지금 같은 겨울철 건조함을 호소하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남녀 화장실 사이 복도에 핸드크림 디스펜서를 설치하여 관리가 쉽고 사용이 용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약은 복지 증진입니다. 공용 물품 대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또 그 다음으로는 분실물 보관함 설치입니다. 분실물이 있었을 때 어디에 가져가야 할지, 어디서 찾아야 할지 고민이셨던 분들을 위해 분실물 보관함을 설치하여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의 공약 세 가지를 소개해봤습니다. 이외에도 여러분이 목소리를 내실 때 귀 기울이는 믿음직한 학생 대표 이지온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